하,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얼른 찍고 사라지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복도가 굉장히 길거든요. 다시 한번 껐다가 켜볼 테니까요. 밝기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오씨, 저거, 야, 저거 뭐야?
앵커님 봤냐고? 봤어, 봤어?
아, 봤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매장에서 찍자고 그랬잖아요, 그냥.
아, 그 끝까지 말렸어야지. 진짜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어떻게 해.
아, 제가 어떻게 말해요, 사장님은.
아, 자, 일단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아.
네?
예.
네.
다시 한번 켜봐요.
안녕하세요, Toolking 채널의 구로김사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두운 곳이나 야간 작업을 할 때 필수 아이템인 충전 작업등을 보여봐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주피터에서 출시된 밀워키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사 인치, 오 인치, 칠 인치이고요. 두 번째는 디월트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사 인치, 오 인치, 칠 인치이고요. 마지막으로 마끼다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사 인치, 오 인치, 칠 인치 세 가지입니다. 사 인치 워크라이트 사이즈를 보시면 가로 백 밀리미터, 세로 백 밀리미터, 옆면 폭이 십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밝기는 삼천 루멘입니다. 오 인치 워크라이트 사이즈는 가로 백육십, 세로 백 밀리미터, 옆면 폭은 사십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밝기는 오천 루멘입니다. 마지막으로 칠 인치 워크라이트 사이즈는 가로 이백칠십, 세로 백 밀리미터, 옆면 폭은 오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밝기는 육천 루멘입니다. 이 제품의 공통적인 특징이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보세요. 백팔십 도로 앞뒤로 회전이 되는 거하고요. 이 워크라이트 뒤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로 되어 있어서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동시에 충전을 두 개를 할 수가 있어서 하나, 둘, 하나보다는 두 개 있는 게 좀 더 편리해 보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생활방수 정도는 되는 아이피 오십육 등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밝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러 갈 건데요. 이번 영상은 임산부나 심신이 약하신 분들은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남양 특집으로 제작을 했거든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
자, 지금 새벽 두 시거든요. 아무도 없는 곳에 지금 나와 있어요. 뒤에 보시면 복도가 굉장히 긴데 어둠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하, 귀신이 나올 것 같아요. 얼른 찍고 사라지겠습니다. 자, 빛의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저 보이시죠? 이 긴 복도를 사 인치, 오 인치, 칠 인치 한번 비춰봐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한번 보세요.
자, 사 인치의 삼천 루멘의 밝기를 지금 바로 보여봐 드릴게요. 음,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복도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런데 서치 타입처럼 저 끝에까지 굉장히 환한 모습이거든요. 자, 한번 보세요. 다시 한번 껐다가 켜볼 테니까요. 밝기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오씨, 저거, 야, 저거 뭐야? 앵커님 봤어요? 한번 갔다 와 보실래요?
제가요?
네.
아, 무서운데 어떻게 가요? 그냥 빨리 찍고 가요.
아, 남자가 뭐가 무섭다고 진짜.
아, 무서워. 빨리 찍고 가요, 그냥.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찍고 가는 걸로.
예.
아.
아.
자, 이번엔 오 인치의 오천 루멘의 밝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세요. 확실히 사 인치보다 오 인치가 밝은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서치처럼 저 끝에도 밝게 보이는 모습이고요. 옆에 좌우도 굉장히 밝은 모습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켜볼 테니까요. 오천 루멘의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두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 깜짝이야, 씨. 아, 저거 뭐야, 저거, 씨. 앵커님 봤네요? 봤어, 봤어?
아, 봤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매장에서 찍자고 그랬잖아요, 그냥.
아, 그 끝까지 말렸어야지. 진짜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어떻게 해.
아, 제가 어떻게 말려요, 사장님을.
아.
아.
일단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예, 다시 한번 켜봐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칠 인치의 육천 루멘 워크라이트의 밝기를 바로 보여봐 드릴게요. 이야, 지금 보시면 어두운 곳이 하나도 없어요. 확실히 칠 인치가 제일 밝은 모습이고요. 서치처럼 끝에까지도 환한 모습이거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칠 인치의 육천 루멘의 밝기를 보여봐 드릴 테니까요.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다시 한번 지켜보세요. 자, 아무것도 안 보이죠? 다시 한번 칠 인치의 밝기를 보여봐 드릴 테니까요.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품 금액도 베어툴 기준 메이저급보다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점이 이 주피터 워크라이트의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먼저 마키다 배터리 장착, 주피터 배터리 장착, 맥스 배터리 장착, 이렇게 세 가지 배터리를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기준 금액이 사 인치 만 구천팔백 원, 오 인치 이만 오천팔백 원, 칠 인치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되어 있고요. 이번엔 밀워키 십팔 볼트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기준 금액은 사 인치 이만 천팔백 원, 오 인치 이만 칠천팔백 원, 칠 인치 삼만 천팔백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월트 십팔 볼트나 이십 볼트 배터리 장착, 주피터 이십 볼트 배터리 장착, 이렇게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워크라이트 베어툴 기준 금액은 사 인치 이만 천팔백 원, 오 인치 이만 칠천팔백 원, 칠 인치 삼만 천팔백 원에 지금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쓸만하고 가성비 괜찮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Toolking 채널의 구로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